안녕하세요. 광주 일곡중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팔 년차 체육교사 김건우입니다.
항상 일어나가지고 하늘부터 보고 시작합니다. 오늘 좀 날씨가 이런 흐린 날이 또 수업하기 더 좋은 날씨라.
특별하고 소중한 오늘이 시작되었습니다. 또 왔다 갔다 하면서 긴장 풀어줍니다. 아침이라서
제가 총각 때는 이렇게 시간이 소중한지 몰랐어요. 두 아이의 아빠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출근하고 퇴근하고 애기 보고 또 출근하고 퇴근하고 애기 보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거의 노예처럼 생활을 하는 거예요. 시간에 끌려다니면서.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돌파구를 찾아야겠다 싶어서 찾은 시간이 새벽 시간이었고 제 도전이었어요. 스스로의 도전이고, 일어나면은 뭐 물 마시기부터 시작해서 하늘 보고 어, 명상하고 스트레칭하고 샤워하면서 긍정학원 이런 거 듣고 밥 먹고 그 다음에 책 읽고 그러고 이제 등교를 하거든요. 그런 활동들을 하고 나니까 제가 시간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제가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피곤함으로 맨날 물들어있던 출근 시간이 행복해지기 시작했고, 그 행복을 또 학교에서 전하는.
어, 현재 일곱 시고요. 출근 준비는 다 마친 상태여서 토깽이들 얼굴 보고 출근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 등교 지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들 아침마다 운동장에 나와서 이제 운동을 하거든요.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얘들 안녕. 안녕.
어, 하주 안 하네, 하주? 아, 하주, 아, 미안, 미안, 미안.
여자 축구부를 칠 년 동안 계속했었어요. 코로나 때문에 지도교사가 필요하니까 작년부터는 계속 매일매일 나오고 있고, 교사 중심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여기 와서는 아이들이 스스로 하는 모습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애들한테 많이 위임을 해줬거든요. 삼 학년이 이 학년, 일 학년 가르치고 되면서 주도적으로 스포츠 클럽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서도. 안녕.
어, 박재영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희 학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체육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걱정했는데 딱 좋습니다, 지금.
체육하기 좋은 날씨네요. 이따 뵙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일 번. 안녕. 삼 번으로 가요, 삼 번. 안녕. 오랜만이야. 어, 지금 오늘 일 교시가 있어가지고 일 교시는 운동장에서 아마 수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제는 마라닉이고요. 마라톤과 피크닉의 합성어인데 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다 있는지만 좀 확인을 하면 일 교시 수업 준비는 크게 어렵지 않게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큰 단어는 장거리 달리기예요. 아이들이 마라톤 하면은 부정적이잖아요. 달리기 하면 아, 덥고 싫고 재미없다 이런 생각이 있어서 어떻게 하면 이 달리기 수업을 재밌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됐고, 제가 이천십오 년도 때 서울의 컬러런이라는 이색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적이 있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뭐 걷고 싶으면 걸어도 되고 뛰고 싶으면 뛰어도 되고 이런 축제 같은 분위기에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이색 마라톤 대회를 학교에 좀 어떻게 적용해 볼까를 생각하면서 만들었던 게 이 마라닉이라는 수업이었고,
어, 일 교시 종이 쳤습니다. 오늘 운동장에서 수업인데 한번 나와볼게요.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오케이, 기준! 기준! 저분 간격. 자, 전체 박수 두 번 시작. 원래는 선생님이 어, 마라닉 활동할 때 근린공원에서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가 못했던 보물찾기를 우리 학교 안에서 할 겁니다. 오늘 학교 안에서. 그렇죠? 자, 여기 동그라미 친 곳이 보물 장소야. 그럼 어떻게 선생님 보물 찾나요? 보물지도를 받으신 다음에 보물 장소에 가가지고 땅을 열심히 파는 거야. 가 아니고, 가 아니야. 땅, 땅 파는 거 아니다. 가 아니고, 동그라미 여기 번호가 써져 있어. 사 번 있어요. 옆에 보면 사 번에 농구 골대 돼 있어. 그럼 농구 골대 가셔가지고 그 옆에 보면 보물이 뭐라 써 있으면 다 같이 따라해봐. 감사. 어, 감사라는 컨셉을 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한테 전송을 하면 보물 한 개 찾아질 거야. 컨셉이 감사야. 그냥 아, 대충 감사해가지고 찍어서 보내면 선생님이 점수를 차등 부여합니다. 감사라는 의미를 잘 표현한 사람한테는, 한 모둠한테는 삼 점을 주고, 의미를 잘 못했어 그러면 일 점, 그냥 의미가 쏘쏘하다 그러면 이 점을 줍니다. 의미를 잘 담아서 전송을 하시고 사진만 전송하지 말고 그 의미까지 같이 선생님한테 메시지로 보내면
보물 찾기인데 아이들은 보물 하면은 뭐 금은보화, 그 다음에 뭐 선생님 보물 먹을 거예요? 막 이렇게 생각을 해요. 주고 싶은 가치는 금은보화 이런 것들이 보물이 아니라 일상에서 너희들이 실천할 수 있고 또 배울 수 있는 뭐 열정이라던가 감사라던가 사랑이라던가 이러한 가치들이, 덕목들이 진정 너희들이 찾아야 될 보물이고 실천해야 될 보물이라는 것을 신체활동을 통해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학교를 누비다 보면 한 단어 카드가 보일 거야. 주워 오시면 하나당 삼 점 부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빨리 간다고 주울 수 있는 게 아니야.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뿌려놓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시면 오! 보물이다 이러면서 찾아오시면 됩니다. 아홉 시 이십 분을 알람 설정합니다. 알람이 울리면 다시 이곳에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수업 마무리할 거예요. 아시겠죠? 보물 지도를 각 팀장 선생님이 부여할 건데 그냥 주는 게 아니야. 이걸 얻으려면 점프샷 알죠? 이거 공중샷. 그거를 성공하셔가지고 보여주면 그 팀부터 선생님 보물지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 지금부터. 오케이. 시간이, 지, 시간이 지나고 있어요. 시간이 지나고 있어요. 자, 출발해. 오케이, 성공. 출발해. 바로바로 가. 출발해.
오늘도 보물찾기라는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아이들이 그 미션을 수행하면서 자연스럽게 걷고 뛰고 또 막상 하다 보면 어, 왜 내가 지금 뛰고 있지? 이런 생각으로 좀 달리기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바꿔보자는 취지로 사 년 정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씩 업그레이드되고 수정 보완하고 이러면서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집합입니다. 집합! 집합! 두 개 남고 여덟 개 했어요? 오, 열두 개. 오. 카드는 우측 상단에 번호가 있을 거예요. 번호. 이거 번호대로 한번 나열시켜 주세요. 여러분들이 모은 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처음에 어떤, 어떤 단어를 들고, 들고 있었죠? 나였어, 나. 그쵸? 이미 여러분 스스로 자신들이 이미 보물입니다. 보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걸 잊지 말고 항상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오늘 하루도 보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화이팅하고 끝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고생했습니다.
지금 삼 교시는 공강 시간인데 어, 이 시간에는 아이들이 서술형 평가한 내용을 제가 좀 평가하려고 합니다. 항상 수업을 단원을 시작하면 아이들한테 이런 수업 진행표와 평가표를 한 장에 요약을 해가지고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이들한테 보여주면 선생님 다음 시간에 뭐 하냐고 이런 말을 안 하더라고요. 계획성 있게 수업을 이어나갈 수 있으니까 말하기라는 포커스를 좀 둬가지고 건강과 도전 단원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뭐 보면 알겠지만 저는 평가 계획을 좀 세분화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평가가 단순하다 보면 운동을 선천적으로 잘하는 학생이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않, 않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점수를 받게 되고, 자신의 수준보다 성장하는 친구들에게 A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평가를 복잡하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학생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또 이해하더라고요. 그리고 도전 영역에 들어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목표를 설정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 단계부터 육 단계까지 단계를 나눠서 부여를 하고, 신체적인 기능, 결과뿐만 아니라 이 과정까지도 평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포기하면 점수를 주지 않겠다, 이런 기능적인 부분뿐만이 아니라 정의적인 영역이랑 서술형 평가나 포트폴리오 같이 인지적인 영역, 그다음 정의적인 영역도 골고루 좀 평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학생들이 쓴 서술형을 평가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기 수업을 한, 하면서 수업 중에 가장 즐겁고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나? 미션을 받고 그 미션을 수행하면서 저절로 뛰게 되었다. 뛰는 것을 싫어했는데 미션을 빨리 하기 위해서 뛰면서 즐겼다. 뭐 이렇게 이야기도 해줬고, 이제 수업에서 개선해야 될 부분도 넣어주면 물론 교사가 한 번씩 상처를 받기도 하지만, 아, 학생들은 이런 부분이 어려웠구나, 어, 다시 교육과정을 재구성하고 또 수업을 잘 설계해가지고 다음에 이 똑같은 수업을 구성하더라도 어, 개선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남겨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사 교시 수업은 어, 여기 수요자 맞춤, 맞춤 교실 오아시스실에서 수업이 있습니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활동하는 장소는 이런 식으로.
이 공간은 공간혁신이라는 어떤 트렌드를 바탕으로 교육청에서 지원 사업을 해주신 거였어요. 어떤 공간을 만들었으면 좋겠냐, 저희가 정한 게 아니고 학생들이 다 일일이 정했어요. 아, 노래방이 있었으면 좋겠다, 플레이스테이션과 브이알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학교의 주인이 학생이라는 것을 일깨우는 하나의 교육적인 방법으로 어, 사업을 좀 진행했고,
오늘 다양한 방식으로 테니스 수업을 맛보는 수업을 한번 가져볼 건데요. 플레이스테이션 사, 그 다음에 읽기 쓰기터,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어, 만화책, 이렇게 네 가지 스테이션을 어, 네 개 조가 순회하면서 모든 스테이션을 돌 겁니다. 이, 이 공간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사를, 여기서는 만화책 읽기를 통해서 테니스의 용어, 용어를 좀 어, 더 이해해보는 시간. 그다음에 여기 읽기 쓰기터에서는 스코어 보드판을 좀 이해해보고, 그다음에 테니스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이야기들, 그다음에 이 공간에서는 원래 노래방 공간인데 어, 테니스 왕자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학생들이 두 가지 전략을 좀 익혀볼 겁니다.
일단 전통적으로 체육은 항상 몸으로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 이공일오 개정교육과정인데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직접 체험활동, 그냥 몸으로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간접 체험활동으로도 그 신체 활동에 다양하게 접근하고 배워야 한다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체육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회의적으로 보고 또 학생들도 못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운동을 잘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운동을 잘 이해하고 그 운동이 가진 역사와 철학을 잘 이해할 때 그것을 잘 배웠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반쪽짜리 체육이 아니라 전체로서의 통합 그 체육을 위해서는 이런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체육을 배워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얘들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테니스를 다양하게 맛봐볼 거야. 그런데 중요한 거, 아 아싸 게임하고 애니메이션 보고 이러면 만화책 보면 끝난다, 이게 아니라 각 스테이션마다 선생님이 어, 작은 미션들을 줍니다. 여기 화면에 이제 심판들이 보일 겁니다. 어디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한번 집중해서 게임하면서 봐보는 거야. 그쵸? 그 다음에 점수체계, 테니스는 일 점 이 점 올라가는 거 아니라고 했어. 그쵸? 삼십, 사십 이렇게 점수체계가 달랐어요. 집중해서 보면서 플스포를 즐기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테니스 왕자 만화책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단어 세 가지를 찾아서 쓰시면 돼요. 애니메이션은 여기 거기 안에 보면 선생님이 애니메이션 세팅해놨어. 그거 보시면서 사사베 선수는 발리를 쓸 거고 료마 선수는 로브라는 전략을 쓸 거야. 어떤 상황에서 왜 이러한 전략을 썼는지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읽기 쓰기터에는 점수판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아래에 동그라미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빈칸을 채우고 육 분씩 로테이션 돌겠습니다. 육 분 안에 미션 완료해야 되는 거 알겠죠? 자, 전체 일어서 자기 위치로 가겠습니다. 스테이션 이동하세요. 그냥 한번, 오, 야, 서브 방금 누구야? 와, 왜 이렇게 빨리 하셨어요? 여기 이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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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겼고 이겼고야. 이 대 이잖아 지금. 여기에서 선생님이 네 개의 스테이션을 돌면서 여러분한테 주고자 했던 건 뭐였냐면, 몸으로 치는 것만이 테니스를 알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아니고 이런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테니스를 조금이라도 맛보고 또 거기에서 흥미를 얻을 수도 있고, 플스하면서 혹시 심판 몇 명이었나?
와, 역시 sweet girl. 두 번째, 만화책 사사배가 키가 어떻게 됐습니까? 컸죠? 신장 차이를 이용해서 네트 앞에 붙어가지고 발리 전략을 썼습니다. 그쵸? 어, 세트 보면 P 선수가 C 선수보다 승리할 가능성이 더 크다죠. 크죠. 좋아요. 이거 좀 어려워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점수판을 보고도 테니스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된 거지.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오후에는 수업이 없어가지고 어, 전학공 모임이 이 층 수업 분석실에 있어서 그 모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학교는 혁신학교여가지고 전학공이 활발해요. 그래서 어, 이 주 동안 읽었던 이 교수평 어떻게 혁신할 것인가, 이걸 바탕으로 이 학기 수업 계획과 어, 통합 교육과정을 실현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지를 서로 한번 어, 선생님들과 논의할 예정입니다.
오늘 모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 다른 교과 교과 또는 같은 학년 선생님들이 무슨 무엇을 하는지 알아야.
체육도 연결시키려면 연결할 게 사실 엄청 많아요. 과학은 거의 거의 뗄래야 뗄 수 없고 입사각, 반사각 뭐 이런 거 바로 개념할 수도 있고, 네, 역사도 뭐 연결고리가 많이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사실 이 학기 때는 체육대가 있어가지고 저번에 한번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미술과에서 응원 깃발 그 주관해가지고 좀
음, 생기는 거, 예, 음, 역사도 연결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저는 혁신학교에서 지금 계속 그 공개 수업을 해오고 있었고 다른 교과 선생님들도 공개 수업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때마다 다른 과목 수업을 듣는 게 도대체 무슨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전문적 학습 공동체라는 것은 지속 가능해야 되거든요. 이게 필요에 의해서 지속 가능하고 서로 도움이 진짜 돼야 되는데 저희 학교는 정말로 지금 필요에 의해서 선생님들이 수업에 목마른 거예요. 서로 지금 선생님들끼리 본인의 수업을 많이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또 팁도 얻고 서로 도움도 받고 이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뭐 실현되든 안 되든 간에 그 나눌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좋고, 그 다음에
예.
음,
또 이게 제안을 드렸을 때 또 그거에 공감 받, 받을 때 어쨌든 교사들도 힘이 나잖아요.
음,
저는 그, 그런 점에서 저는 너무 그냥 감사하고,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서로 공유해 주시고.
오늘 일단 이렇게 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모이기로 합시다.
예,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예.
어, 학교 끝나고 저희 학교에서 학교 밖에 어, 전, 전문적 학습 공동체 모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모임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가장 이상적인 거는 학교 안에 진짜 전문적 학습 공동체, 내 교과 선생님과 수업 친구가 되면서 어려운 점을 나눌 수 있으면 정말 좋아요. 근데 선생님마다의 성향, 특성, 그 다음에 포인트가 다 다르다 보니까 이 공감대를 서로 이야기하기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눈을 돌릴 수 있는 게 학교 밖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와 마음이 맞고 공감대를 갖고 있는 선생님들끼리 모이면 정말 시너지가 큽니다. 최근에 학교야 체육하자라는 책을 쓰면서 그런 새로운 도전들을 또 할 수 있어요. 제가 무슨 글을 잘 쓰는 사람도 아니었고 공동체가 있다 보니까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전학공 다 모였고요. 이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한 분씩.
안녕하세요. 광주여고 체육교사 나서진입니다. <laughs>
광주과학고등학교에 있는 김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남여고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미라입니다. 어, 우리 건우쌤이 제 후배라는 게 저는 너무나 정말 가슴 벅차게.
전학공에서 책을 한 권 출간을 했는데요. 제가 중학교 때 스포츠클럽 할 때 만났던 제자가 여기 고등학교 또 저희 장미라 선생님 있는 곳으로 간 거예요. 저자 사인을 받고 싶다고. 감동입니다. 정말 이 학교야 체육하자 책을 읽으시면 그 감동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항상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는 교사인데 약간의 어쩔 수 없는 슬럼프가 찾아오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이 계기로 또 도전을 받게 됐고 전국에 너무 열심히 하는 체육교사들이 많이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 선생님들 보면서 꾸준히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교사가 결국에 행복하고 나를 위해서 하는 거지만 그게 결국에 학생한테 가고 또 그게 체육교육의 발전에 영향을 미치고 또 나로 인해서 체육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뀐다고 항상 생각을 해요. 아이들한테 항상 체육은 학교의 심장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내가 이 수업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진짜 삶에서 심장 같은 어, 존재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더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계신 체육 선생님들께 항상 응원의 메시지 함께 보내고 싶습니다.